237페이지 도표 보시겠습니다요. 이 도표도 2쿠션 맞추기거든요. 수구수가 이렇게 쭉 배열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30포인트를 맞춰서 이거도 이게 똑같이 들어가는 형태가 되는 거거든요. 이것은 쳐보셔갖고 자기가 이제 이렇게 똑같이 정확히 들어가면은 그걸 쉽게 하기서 뭐 하나만 이렇게 해서 어떤 수구수든지 여기에서 30을 치면 저쪽 30에, 자, 그러면 잘 먼저요. 100에서 이렇게 치면은 다시 이쪽으로 100에 들어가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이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치면은 다시 또 이렇게 이 수치가 쭉 똑같이 되어 있거든요. 치는 대로요. 그리고 이제 포인트인 게 여기 이제 메모를 쭉 읽어보시고 이대로 좀 연습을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넘어와서요. 지금은 40이 넘긴 30포인트를 친 것이고, 이제는 40 넘어가기 전에 30포인트를 치는 수치 계산이거든요. 이렇게 치시면은 결국은 뭐예요? 반대편하고 똑같이 그 자체가 된다는 걸 눈에 보이거든요, 이게요. 이게 30을 쳐서 내가 어떤 수구 치든 간에 30을 치면 반대편 30 친 각에 그대로 떨어진다는 걸 생각하시고 이것도 연습을 해 보셔야 됩니다요. 이게 한 번만 해서 이렇게 외워지면은 순간순간 어떠한 그 시스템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생각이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이게 그대로 칠 수가 있지 않습니까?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여기에 지금 39가 뭐야 Two bank를 취할 입장이 돼 있다고 치면은 결국은 여기 내 수구 포인트에서 이것이 된다고 치면은 똑같지 않습니까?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치면은 부족하지 않습니까? 이게 여기서 치면 이렇게 들어간 게 부족이잖아요. 여기를 치야 되는데요. 그때는 과감히 이제 여기를 이제 낮춰야죠. 그런 것이기라서 하시고 설명 읽어보시고 2쿠션 맞추기거든요. 그거 꼭 외우시면 됩니다. 이게 32, 40포인트 넘은 것 각과 가기 전에 30포인트 각과 그 차이를 이렇게 좀 도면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. 이거 읽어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시면 감사하겠습니다요.